안녕하세요. 달려라브로 웅입니다. 오늘 함께 달릴 게임은 끝까지 살아남기 일, 제작자 블루캡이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당신은 방에 있다. 무엇을 할 것인가? 나가기. 밖으로 나왔다. 이제 어디를 갈 것인가? 나왔는데 마트로 가야죠. 마트에 왔다. 무엇을 할 것인가? 어... 자고 있네. 과자 사기. 과자 살 돈이 없다. 다시 나가기. 마트로. 도둑질. 돈을 훔쳤다. 이제 뭘 할 것인가? 도망가기. 씨씨티비가 있었다. 부셔버려. 더 혼났다. 이런. 나가기. 마트로. 도둑질. 과자 사기. 먹는다. 먹는다. 어... 오락실. 오락하기. 어, 잠깐만. 나가기. 마트로. 도둑질. 과자 사기. 먹는다 먹는다. 오락실. 오락하기. 아, 잠깐만. <laughs> 씨. 아, 멘탈 나간다. 나가기. 마트로. 도둑질. 과자 사기. 먹는다 먹는다. 오락실. 그냥 가기. 줍는다. 오락실로. 아, 개빡치네요. 과자 사기. 아, 이런. 멘탈 나갔다. 나가기. 마트로. 도둑질. 과자 사기. 먹는다 먹는다. 오락실. 그냥 가기. 줍는다. 그냥 간다. 깡패를 만났다. 어쩔 것인가? 어... 도망가면 잡힐 것 같은데? 돈 주기. 장난하나. <laughs> 아, 나 진짜. 잠깐만. 나가기. 마트로.
도둑질. 과자 사기, 먹는다 먹는다, 오락실. 그냥 가기. 줍는다. 그냥 간다. 도망! Oh my god. 다시 나가기. 마트로. 과자 사기. 아! 나가기. 마트로. 도둑질. 오락실. 그냥 가기. 줍는다. 그냥 간다. 싸우기. 싸우기! 오예! 어, 집으로. 저금하기. 우우우우, 사러 가기. 아니, 저금통 가격이 만 원이나 해? 야, 이거 핑크 돼지 저금통 오랜만에 보네. 다시 가보자. 마트로. 도둑질. 과자 사기, 먹는다 먹는다, 오락실. 그냥 가기. 줍는다. 그냥 간다. 싸우기. 이 겁쟁이들이지. 싸우기. 집으로. 오 분 후. 어, 잠자기. 책 보기. 아, 책이 없어. 어, 마트로. 도둑질. 도둑질을 몇 번 하는 거야. 나중에 벌 받는다고. 오락실. 그냥 가기. 줍는다. 그냥 간다. 싸우기. 싸우기. 어, 집으로. 잠자기. 다시 나간다고? 뭐야? 아! 어제 돈 훔쳐간 것을 들켰다. 아, 이게 이어지는구나. 잠깐만. 나가기. 마트로. 내 끝장을 본다. 도둑질. 과자 사기. 먹는다 먹는다. 오락실. 그냥 가기. 줍는다. 그냥 간다. 싸우기. 싸우기. 아, 이 칼이 좋네. 집으로. 잠자기.
나가기. 오락실. 오락하기. 어, 키보드 피하기. 아, 키보드로 하는 거네요. 자, 엄청 쉽죠? 어, 재밌다. 어떻게 이렇게 갓겜을 많이 하시지? 우리 구독자님은? 자, 겁나 쉽죠? 클리어! 한 판 더. 돈이 없다. 아, 아, 이런 도둑질. 과자 사기. 그냥 가기. 죽는다. 그냥 간다. 집으로 자고 나가. 다시 오락실 가. 오락하기. 이거 한번 해보자. 아, 어, 고통스러워. 어, 이 게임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자, 싸워. 어, 집으로. 백 원 있습니다, 지금. 자, 나가. 오락실, 오락하기, 키보드 피하기. 가자. 뚠뚠뚜룬. 우후, 우후. 어, 제발. 컨트롤 장인이죠? 나가기. 집으로. 아, 아. 자, 다시. 도둑질. 과자 사기. 자, 이제 안 낚여. 집으로. 다시 오락실. 오락하기. 가자. 뚠뚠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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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나가기. 그냥 가기. 아, 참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제발. 집으로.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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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어, 재밌다, 근데. 중간 저장이 없는 게 좀 헬이네. 나가기. 그냥 가기. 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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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아! <laughs> 다시 마트로. 도둑질. 도망. 이런. 당신은 방에 있다. 무엇을 할 것인가? 나가기. 음, 밖으로 나왔다. 이제 어디를 갈 것인가? 나왔으니까 마트 가야죠. 마트에 왔다. 무엇을 할 것인가? 도둑질. 돈을 훔쳤다. 이제 뭘 할 것인가? 과자 사. 과자를 샀다. 무엇을 할 텐가? 먹어. 반쯤 먹었다. 무엇을 할 텐가? 또 먹어. 과자를 다 먹었다. 어디를 갈 텐가? 오락실. 오락실에 왔다. 무엇을 할 텐가? 그냥 가. 돈을 발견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주워. 백 원을 획득했다. 이제 뭘 할 것인가? 그냥 가. 깡패를 만났다. 어쩔 것인가? 싸워. 싸워. 사실은 겁쟁이였다. 집으로. 일단 자자. 나가. 오락실. 오락하기. 가자.
자, 왼손으로 깨고 있는데 쉽네요. 나가. 그냥 가. 참아, 참아, 참아. 먹어! 그냥 가. 와! 어, 겨우 깼어요. 네, 구독자님께서 추천해주신 게임인데 너무 어려웠습니다. 오늘 게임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